상당히 괜찮은 비스포크 세탁기 건조기를 찾았습니다. 가격면 가격, 성능이면 성능까지 부담없이 사용도 가능한데 심지어 할인까지. 오늘 소개를 해드릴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 세탁기 건조기는 삼성의 인기 모델이죠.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십구 퍼센트나 할인을 한다고? 라는 생각이 드시죠? 우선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 놓치면 아까운 할인이거든요. 현재 무려 사십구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 가격도 저렴한데 심지어 할인까지 사십구 퍼센트나 놀랍지 않나요? 사십구 퍼센트 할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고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할인을 많이 해주는 제품은 소리 소문 없이 할인 혜택을 조기 종료하거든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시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삼백삼십만 팔천 원입니다. 즉시 할인을 무려 백칠십구만 오천이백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쿠폰 십삼만 삼천칠십팔 원까지 무려 백육십육만 이천백삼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삼백삼십만 팔천 원짜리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 세탁기 건조기를 백육십육만 이천백삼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백육십만 원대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전 공지 없이 미리 종료를 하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고를 땐 어떤 걸 제일 먼저 고려하나요? 첫 번째는 용량입니다. 용량 면에서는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용량은 세탁기 십삼 킬로그램, 건조기 십 킬로그램 컴팩트한 사이즈로 일 인 가구, 신혼부부에게 적합합니다. 세탁 용량 이십오 킬로그램, 건조 용량 이십이 킬로그램의 대용량 제품, 대가족이나 많은 양의 세탁물을 처리해야 하는 가정에 적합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기능입니다. 미세 플라스틱 저감 코스는 환경 친화적인 세탁을 가능하게 하며 에코버블 기술을 활용하여 미세 플라스틱 발생을 최대 육십 퍼센트 줄여줍니다. 에이아이 세제 자동 투입 기능, 세탁물의 상태에 따라 적절한 양의 세제를 자동으로 투입해줍니다. 에이아이 맞춤 건조로 소량 빨래 건조 시 기본 제품 대기 에너지와 시간을 줄여줍니다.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Auto open door 기능은 세탁이나 건조 종료 후 자동으로 문을 열어 내부 습기를 제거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합니다. 건조기의 에이아이 공간 제습 기능으로 세탁실 온도에 알맞은 최적의 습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살균 코스, 펫 케어 코스, 이 외에도 살균 코스, 펫 케어 코스, 위생적이고 효율적인 세탁과 건조가 가능합니다. 진동 소음 저감 시스템, 진동을 절반 이하로 줄여 조용한 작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에너지 효율성입니다. 에너지 효율성은 고효율 에너지 절감 모델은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기준보다 삼십 퍼센트 더 높은 효율을 보이며 스마트싱스 앱의 에이아이 절약 모드를 사용하면 에너지 사용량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이고 에너지 효율을 개선하며 환경 친화적인 세탁과 건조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역대급 할인을 하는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 세탁기 건조기 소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를 사십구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똑똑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